이게 뭐예요?
덕구리란.
이게 뭔지 혹시 모르세요?
잘 모르겠습니다.
오, 이거 엄청 큰데?
덕구리란.
덕구리란입니다. 덕구리란. 덕구리란.
후리란?
덕구리란.
빗자루과라고 빗자루과라고 써있네요.
빗자루과? 아, 덕구리란.
네, 덕구리란.
이름 되게 정겹네요.
코끼리 다리를 닮아서 그렇대요.
아, 코끼리 다리를 닮아서. 아,
식물원 사이즈가 큰데 보통 되게 작은 애들이 필 때는 꽃기린.
여기는 코끼리니 이렇게 생긴 거예요? 오,
화분에만 심겨진 거 봤는데, 네.
가시가 엄청 큰데요?
주로 화분에 심긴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, 여러분들은. 네.
예, 이거 덕구리란 화분에 있을 때 되게 예쁜데.
그렇구나. 아,
네. 되게 머리카락처럼 막 꼬불꼬불. 예. 근데 이거는 너무 커.
이게 덕구리란 집에 놔두기엔 좀 너무 크네요. 빗자루과.
아, 빗자루.